안녕하세요. 교육대기자TV 대기자 방종임입니다. 올해부터 전국 모든 고등학교에서 고교학점제가 전면 시행됐습니다. 아시다시피 고교학점제는요, 학생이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따라 과목을 선택해서 학점을 이수하고 졸업하는 제도예요. 대학식 교육 시스템을 고등학교에 도입해서 학생 맞춤형 교육을 실현하겠다는 것이 핵심 취지지만 시행 두 달이 지난 지금 전국의 학교에서는요, 이대로는 안 된다는 목소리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실태와 함께 고교학점제를 겪고 있는 학부모와 학생이 반드시 알아야 할 대응 포인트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지난달부터 저희 채널 앞으로 고교학점제 관련 제보가 속속 들어왔는데요. 그중에 분당에서 근무했던 선생님이 보내주신 메일에는요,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진로에 맞게 과목을 선택하라지만 학생들은 친구 따라 자습시간 확보하려고 과목을 고르고 있습니다. 바뀐 수업 방식도 평가도 교사도 학생도 모두 고교학점제 준비가 안 됐습니다. 실제로 교사노조 조사에 따르면요, 교사의 절반 이상이 고교학점제가 원활하게 운영되지 않고 있다고 답했고요. 교사 열 명 중 아홉 명은 업무 부담이 크게 늘었다고 응답했어요. 현장의 반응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고교학점제는 지금 제도만 있고 인프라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학생은 불안하고 교사는 지쳤으며 학부모는 길을 잃었습니다. 그렇다면 혼란은 왜 일어나고 무엇 때문인지 핵심 혼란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고교학점제의 핵심은요, 진로 맞춤형 과목 선택입니다. 입시와 경쟁 위주의 교육을 좀 완화하고요, 학생들에게는 진로와 적성에 맞는 교육을 제공하겠다는 그런 취지였죠. 그러나 현실은요, 입시 유불리 중심의 선택입니다. 공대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이 과학 대신에 사회 과목을 선택하고 있고요. 쉬운 과목, 자습 가능한 과목, 수행평가 위주의 과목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친구 따라, 편한 선생님 따라 진로와 무관한 과목을 선택하고요. 그도 그럴 것이 상대평가인 입시 제도, 그리고 대학 서열화 구조는 여전한데요. 고교 학점제만 적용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학생들은요, 적성을 찾을 시간도 부족하고 여유도 없는 상황이죠. 고등학교 일 학년은 공통과목 중심으로 운영되고 본격적인 선택 과목은 이 학년 때 이루어지지만 이르면 이달부터 수강 신청을 하는 학교가 많은 상황에서 학생들은 어떤 과목을 들어야 할지, 어떤 진로로 가야 할지 그런 상황을 모른 채 내년에 들을 과목을 선택하는 그런 상황에 놓였습니다. 둘째, 학교 시스템의 한계입니다. 학생 선택권을 보장하려면요, 다양한 과목이 학교에 개설돼야 하고 그만큼 학교의 교사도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개선점 없이요, 고교학점제를 도입했기 때문에 한 명의 선생님이 세네 과목을 동시에 강의하고 있고요. 전공 외 과목을 수업하는 일도 그런 일도 생기고 있죠. 선택 과목이 늘어날수록 교사의 업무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하나의 과목을 담당하던 기본 구조에서 이제는 한 명의 교사가요, 두 개 내지 세 개 과목의 교과 내용, 평가 방식, 수행 과제를 동시에 설계하고 동시에 운영해야 합니다. 정규 교사뿐만 아니라 기간제 교사도 마찬가지인데요. 심화 선택 과목 수업이 가능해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인력 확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구과학 교사가 생명과학을 담당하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죠. 프로그래밍 같은 과목은요, 가르칠 교사가 없어서 자습 시간으로 처리되고 있고요. 교과 담당 교사가 출결까지 처리해야 하다 보니 업무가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교과 단위 출결 관리가 강화돼 수업 때마다 교과 교사가 이를 직접 기록해야 하기도 하고요. 학생 결석 사유에 대해서 담임교사와 미리 공유되지 않으면 인정결석 처리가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 담임선생님이 일일이 확인해서 수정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많은 고등학교 선생님이 중학교로 발령을 요청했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요. 지금 고등학교 학교 현장은요, 교사 수급, 평가 운영도 한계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학교에 개설되지 않은 과목을 위해서 만든 그런 공동교육과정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런 공동교육과정을 듣기 위해서 쉬는 시간 십 분 사이에 교사가 옆 학교로 학생들을 택시 태워 보내는 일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동 과정에서 학생 안전 문제가 발생할 우려도 있겠죠. 일 학년과 다른 학년을 같이 가르치는 교사의 경우 고교학점제 시행 후에 수업 부담이 몇 배는 더 늘었다고 하소연합니다. 수업부터 평가까지 모든 내용과 방식이 달라서요, 매시간 혼선을 빚고 있죠. 학년 단위로 수업이 진행되는 고등학교 이 학년, 고등학교 삼 학년과 달리 고등학교 일 학년은요, 학기제로 운영되기 때문입니다. 이전에는 교과가 학년 단위로 운영돼서 학년 말 겨울방학을 이용해서 생기부를 마무리하는 것이 거의 통과 의례였죠. 지금도 생기부 작성을 두고요, 교사가 에이아이에 의존한다거나 아이들 스스로 쓰게 한다는 그런 비난이 적지 않은데요. 고교학점제가 시행되면 학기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이를 더욱 부추길 위험이 커졌습니다. 현장은 지금 제도보다 현실이 더 큰 문제입니다. 고교학점제는 모든 고등학교에 동일하게 적용되지만 학교의 역량이나 자원, 교사 구성, 지역 여건에 따라 그 질은 천차만별입니다. 자사고나 특목고에서는요, 프로젝트 기반, 토론, 논문 등 비교과가 활성화되고 있지만 일반고에서는요, 과목 개설조차 어려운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수행평가 수준과 생기부 내용도 그만큼 단순하고 제한적인 상황입니다. 같은 제도 아래에서 아이들의 기회차는 오히려 더 크게 벌어지고 있죠. 가장 큰 문제는 대입과의 충돌입니다. 고교학점제는요, 진로 탐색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대학은요, 여전히 입시 과목 중심입니다. 이공이팔 대입은 통합형 수능 절대평가가 아닌 상대평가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결국 학생들은요, 무엇을 하고 싶은가 보다 어떤 과목에서 높은 성취도를 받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과목 선택은 진로 탐색이 아닌 입시용 전략 게임이 되고 있죠. 학생들은 과목 선택을 했다가 바꾸기를 반복하고 있고요. 자신의 진로가 바뀐 경우에 이미 이수한 과목이 무의미해질 수 있다, 이런 불안감 때문에 시달리고 있어요.
결국 학생은 더 불안해졌고 사교육은 더 커졌고 학부모는 더 지친 상황입니다. 제가 우려되는 것은요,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제도인데요. 고교학점제에서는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제도를 함께 도입한 상황입니다. 출석률이 삼분의 이 이상이어야 하고 성취도는 사 점 이상을 못 넘으면 미이수를 받는 그런 제도를 말하는데요. 미이수가 되면 보충 수업을 받아서 이수로 인정을 받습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어떨까요? 현실에서는요, 시험을 쉽게 내고 기본 점수를 줘서 억지로 이수하게 하지 않을까요? 이런 구조는요, 학교마다 눈 감고 퍼주기 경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의 문제점은 이건데요. 가뜩이나 학생들이 힘들다고 하는 수행평가의 비율이 이것 때문에 점점 더 높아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그렇다면 학생과 학부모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일 학년 공통과목 이수 중이라면요, 다양한 교과를 체험하고 진로를 탐색할 시기로 활용하도록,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이런 말씀 드릴 수밖에 없어서 굉장히 죄송하고 송구합니다. 희망 전공이 있다면 관련 과목 이수 요건을 대학별로 미리 확인해야 하고요. 일 학기에는 주요 과목을 충실하게 이수하고 이 학기에는 자신의 진로와 적성을 탐색하면서 원하는 학과에서 요구하는 그런 과목을 선택지에 올려놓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학교 설명회와 진로 설계 기회를 꾸준히 활용하고 참여하는 것이 좋고요. 대부분 학교가 설명회를 아직 열지 않고 있기 때문에 교육청이나 학교에 요청하거나 온라인 진로 설계 지원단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지난 십이월부터 올 이월 겨울방학 동안 고교학점제 대면 설명회를 개최한 고등학교는요, 전체의 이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고교학점제는 취지만 놓고 보면 정말 좋은 제도입니다. 저 역시 도입된다고 했을 때 기대가 굉장히 컸어요. 이천십이 년 문재인 당시 대선 후보의 핵심 교육 공약으로 언급돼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팔 년 기본 방향이 세워졌고요. 이후에 이천이십 년부터 마이스터고에서 시범 운영을 하면서 대비할 시간을 충분히 가졌죠. 하지만 전면 도입된 지금 교육 현장에서는요, 전혀 그렇지 못한 모습입니다. 서열한 학벌 구조는 꿈쩍할 기미가 없고요. 지방대는 소멸 위기에 직면해 있는 참담한 현실에서 고교학점제는 아직 준비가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교사에게는 시간과 준비할 기회를, 학생에게는 진짜 선택권을, 학부모에게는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지 않으면요, 이 제도는 결국 껍데기만 남게 될 거예요. 이제라도 정부는요, 현장의 목소리를 잘 듣고 어떻게 보완해야 될지 철저하게 계획하고 학부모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교육대기자티비는 앞으로도 제도와 현장의 괴리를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솔직하게 여러분들께 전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학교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계속 알려드릴 거예요. 고교학점제 수행평가 관련된 제보나 의견 있으시면요, 저희가 만든 네이버 카페 팩트온을 많이 활용해주세요.
팩트온에 들어오셔서요, 의견이나 제보 남겨주시면요, 살펴보고 제가 콘텐츠로 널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편은요, 수행평가에 대한 학생들의 부담 굉장히 커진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부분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보는 아니지만 다른 분들의 의견 궁금하신 분들은요, 팩트온 많이 들어오셔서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많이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의 교육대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기자TV.